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고양 이글스 골리 이현민입니다.
오늘 경기 엠브이피로 뽑혔는데 왜 뽑힌 것 같아요?
어, 골을 잘 막았어요.
오늘 경기 뛰면서 내가 막았던 플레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
일 대일 찼을 때 막았던 거예요.
그렇다면 반대로 아쉬웠던 것도 있을까요?
막판에 그 많이 먹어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오늘 경기 열심히 뛰고 잘 마무리했는데 같이 뛴 핑크팀 친구들에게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줄까요?
네, 핑크팀 친구들아 많이 수고 많았어.
네, 그리고 오늘 지도해주신 감독님, 코치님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
코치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엄마, 아빠, 부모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엄마 키워주셔서 고마워요.
오케이.